버려진 지성 의무관?
그냥 불러도 돼요.
한 2500, 2600? 2600쯤 유지하면은 개고수. 저는 악귀들 때문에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선술집 악귀들. 좋아. 사시 졌다. 잉. 어? 아닌가? 와, 간발의 차였다. 질뻔. 뭐야 저거? 아니 스템먼 저거
잘 보세요.
사기치네.
업그레이드 완료.
짜짜짜짜짜짜짜짜. 아, 힘들어. 아우, 다행이야. 날아다니는 거에 안 맞아. <laughs> 그냥 하늘만 바라보는 사도. 정예사도로 승급하지 그랬어.
잘 보세요.
어, 뭐야 이거 개맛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의사가 왔습니다.
개꿀맛. 황금? 까비. 다음 턴에 바부 팔면 되겠다. 영능으로 쫙 뿌리고 바부 팔고.
군단이 자라난다.
뭐야, 저격용 조준경? 미친. 야, 난민 페어네? 하, 최악인데? 스템먼과의 재회는 최악이었다. 저거 가겠지?
잘 보세요.
오니?
의사가 왔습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잠깐만. 아이씨, 느크 업그레이드 써야 되는데. 사소해. 이거 쫙 뿌려주면 여기서 정예화 되거든? 미쳤다 이거. 두 바퀴 뿌려주면은 히드라리스크 12개가 들어가. 너무 맛있다. 사실상 버려진 지성 아님 이거? <laughs> 버려진 지성인데요 여기? 수동으로 만드는 버려진 지성. 개웃기네. 이거 뭐야, 저거 쓰다가 캐리건은 안되겠다. 공피 생각해보려니까 그거 그러면은 이제 여왕에다가 뿌려야 되는데 좀 애매하네요.
잘 보세요.
와, 뭐야 이거.
의사가 왔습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미쳤는데? 지금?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는데 이게. 야, 이건 진화장도 못해. 의무관 특권임 지금. 와, 8000. <laughs> 미친 스노우볼이다. 아, 두 줄? 벌써? 자, 의무관은 이 맛에 한다. 버려진 지성 나와만 주세요. 나와만 주십시오. 나오기만 하면 공짜. 공짜, 공짜. 히드라가 공짜.
잘 보세요. 군단이 살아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 아니! 어떻게 할까?
의사가 왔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냥 반짝 박어. 축소. 가시. 얘는 약육이 필요가 없어. 그리고 저거 아무거나 집어서 키우면 돼가지고.
잘 보세요. 군단이 살아난다.
는 약욕이 나왔네. 일단 쓰다가 직접?
군단이 살아난다.
오.
의사가 왔습니다.
그럴까? <laughs> 1렙 만들까? <laughs> 괜찮은 생각인데? 아니, 천재인데? 정말 좋은 생각.
군단이 살아난다.
아, 근데 이제 이게 사거리가 없어가지고 내면의 포식인 답인가 내면의 태인이 답인가. 사거리 찍을 거 다 줬으니까 그냥 데미지나 넣을까?
잘 보세요. 군단이 살아난다.
어? 이러면 잠깐 얘기가 달라.
군단이 살아난다.
말씀하십시오.
아! 아, 끈생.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배드. 안 좋아. 메인 기물에 넣는 건 아니야. 바퀴 2개 넣었다 쳐. 근데 이러면은 진짜 히드라 겁나 많이 들어가는데? 한번 뿌려도 되겠다. 히드라 one tool이네요. 자, 8턴까지 한 대도 안 맞은 게 너무 좋았다.
군단이 살아난다.
아, 어징이네. 42마리. 정예 히드라. 이제 항공관제 찾으면 돼. 히드라 딜량 보소. 레이노 황금 봤는데도 저 정도의 딜량을.
군단이 살아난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니 뭐 히드라 계속 나와.
군단이 살아난다.
실화야?
명령 입력.
하! 하, 담즙? 담즙 좀, 그 시기 하네. 좀 그러네요, 담즙. 아, 아칸 있었구나. 아, 그거 생각 못했다. 그러네. 아핌 잠깐 늘 걸 그랬네. 생각을 못했어. 호위대대는 바로 생각나는데 저건 생각이 안 났다. 승천? 적은데 유리대포? 아, 여기서 죽여. 아, 뭐야, 82네 체력. 못 죽인다 이거. 버러지 찾으러 간다. 버러지. 버러지 찾으러 간다. 버러지 찾으러 가. 어징이라 담즙 나쁘지 않을지도. 뭐야 이거. 맹스크 딱댐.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자? 뭐냐 정화개시 두 개? 아, 집을까? 집을까? 정개시 두 개면은 집을만 하지 않을까? 야, 분노 수호자 대신에 정개시 쓰면 되는 거 아님? 불 도틀어. 토스 각이야 이건. 아니, 저그는 뒷심이 부족해. 그 페어 떠줬잖아. 심지어 제 에너지만 맞춰주면은 신이 될 수 있어. 이러면 버러지 안 써도 된다. 버러지.
군단이 자라난다.
버러지 안 써도 돼. 버러지 안 써도 돼. 아, 드라곤? 공허지원군 넣었어. 어휴, 진짜 개트럭이네 나. 이게 말이 돼? 레이너 여기서 죽나요?
레이너! 아, 하지만 뒷심 어징 힘으로 물리치는 살아나는 레이너 선수. 이거를 이겨냅니다. 바수기 선수 탈락을 했고요. 쉽지 않은 싸움. 야, 심지어 체력 100이네 나. 뭐야, 버그인가?
군단이 살아난다.
호잇! 이렇게 넣고. 어씨, 깜짝이야. 버러지인 줄. 버러지인 줄. 아, 이거는 넣어야겠다 그냥. 와우. 에너지 7. 좋다 좋다. 이거는 업을 그냥 다 줄까? 독 주자. 그러네. 여왕 아직 못 쓴 게 좀 그러네. 여기만 봐도 대충 볼 수 있는. 바퀴야 26마리 늘어나는데? 여기만 봐도 26마리인데? 실화인가? 히드라 20마리. 와, 여기도 20마리. 아니 미친.
군단이 살아난다.
야, 40마리가 늘어나. 미친 거임. 와, 잠깐만. 아, 말라시 찾아야 한다. 야, 정개시 몇 개 들어왔다고. 길이 이래. 업도 하나도 안 주는데. 6렙기물, 6렙기물이야. 레이너 위험해졌는데요, 이거.
군단이 살아난다.
아, 애매. 반짝은, 여기 반짝은 의미 없고 어차피 계속 나눌 거라 알다나 넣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9.
공허는 차가운 것.
안 뜨는데 어떡하지?
잠들아. 잠글까 말까는 좀 고민되네. 아, 여기서 죽여야 돼 이거. 여기서 죽여야 돼. 안 죽이면 답 없어. 레이너가 재단이야. 얘 그거 같거든? 공어. 어떡해. 알다 사거리라도 해야지.
군단이 살아난다.
사거리라도 해야지 이거. 아, 이거 그냥 녹아버리겠네 이거. 하지만 잡았다. 정거신이 해냈다. 중폭 찾아야 된다. <laughs> 시밤. 쉽지 않아.
군단이 살아난다.
뭐 좀 나와봐. 알다.
말하시오, 집행관.
9, 5, 14. 딱 맞네. 14. 오케이. 하... 일단 재단은 킵해놓고. 야씨, 뭐 안 뜨냐? 실화인가? 아니, 말라시 언제 나와? 넣자고? 내가 약해 이거. 이런 건 이제 깜짝하고 넣어야 되는 거야. 깜짝. 얘 토스였거든? 잠깐만. 얼마나 되는지 볼까요? 히드라 62. 40마리 넣는데? <laughs> 미친.
군단이 살아난다.
와, 뭐야? 쉽지 않네. 알라라크? 알라라크라고? 이게 덱이다. 이게 덱이다. 얘도 죽었어.
이게 덱이다.
잘 보세요. 군단이 자라난다.
진짜 뭐 안 뜨냐? 어? 아이 진짜. 아 정말 개맛없네. 고치는 안 들어가. 아니 어떻게 하나가 안 떠.
의사가 왔습니다.
그러네. 보호막이 있네. 이렇게 합시다. 투력 상승! 야, 65,000?
군단이 자라난다.
<laughs> 아 근데 여기 공호라 좀. 아니 몇이 늘어난 거야 이거? 와, 공호고 뭐 그냥 쓸어버리는데? 이걸 체력 100우승? 진화장 앞으로 하지 마라. 의무관은 신이다.
잘 보세요.
와. 아니 야 3만이야. <laughs> 바퀴 60. 아까 22마리인가 <laughs> 그랬는데. 미친 게임 진짜. 와, 레전드다. 아 근데 이거 와, 몇 개나 들어갔다고 딜이. 오케이, 유종의 미를 거뒀다. 막판 우승 잘 먹고 갑니다. 이게 게임이지.